안녕하세요. 현덕의 프레임 현덕입니다. 어제는 제가 그 위기를 얻어맞는 어쩌면 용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 같은데, 오늘은 시장이 좀 많이 좀 떨어졌어요. 최근에 그 어떤 하락보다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시장이 떨어지면 투자자로서 투기가 아닌 투자로서 할 수 있는 것은 사는 거밖에 없거든요. 겁밖에 없다라는 표현이 조금 극단적일 수도 있지만 현금 비중을 잘 지키고 거기에서 나의 원칙 안에서 사가고 가는 거거든요. 그 원칙이라 하면 아무래도 내가 이제 그 원칙이 뭐랄까, 나를 지켜줄 만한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컨트롤 가능한 만한 그거를 만들어주는 환경인 거죠. 그러니까 원칙을 통해서 내 현금 비중과 시장 폭락과 이런 상황을 지켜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인간이라는 건 결국 과도한 욕심을 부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를 원칙으로서 바운더리를 삼고 그거를 통해 가지고 내 자산을 만들어 나간다는 거죠. 그런 걸 보면서 오늘도 저는 조금 사긴 했어요. 근데 현금 비중이 조금 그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긴 했죠. 그렇지만 현금 비중 안에서의 많은 요소가 있겠지만 거기에는 제가 담긴 시간의 요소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씩, 그러니까 조금씩 샀어요. 그렇다고 막 사진 않고, 왜냐면 다음 주에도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항상 열어둬야 된다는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그렇게 해서 샀고, 하지만 떨어질 때 이 사는 느낌이 확신으로 사는 건 아니에요. 뭔가 찝찝한 기분이 있어요. 그 기분을 이겨내려고 다른 사람들은 동정심에 의해서 산다고 하지만 저는 동정심이 어떤 의미인지도 알겠지만 제 스스로는 투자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전 생각이 들어서 사는 겁니다. 떨어질 때 안 사, 떨어질 때 사는 것이 투자자지, 오를 때 사는 것은 거의 대중에 가깝잖아요. 대중들은 대부분 오를 때 들어오고, 그리고 오를 때 들어오다 보니까 당연히 현금 비중이 없죠. 왜냐면 내일도 오르고 내일 모레도 오르는데 현금을 갖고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떨어질 때 사는 것이 투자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사람의 말도 그렇고 사람도 잘 믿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믿지 않기 때문에 다 믿어야 한다는 것이 있다면, 나조차도 믿지 않아요. 저조차도 믿지 않는데, 근데 믿어야 하는 게 있다면 그거는 내가 살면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가 있다라는 것은 믿어요. 내가 인간으로서, 그리고 투자자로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그리고 뭐 제가 이제 갖고 있는 직업의 소명의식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믿어요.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그런 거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은 결국 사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 중에서도 떨어질 때 사는, 물론 올라갈 때도 사요. 항상 늘 사는 거지만 투자자로서 그거를 마땅히 해야 할 일은 또 내려갈 때 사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은 떨어질 때 못 사요. 왜 못 사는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를 때 들어오기 때문에 현금 비중이 없죠. 사람의 욕심은 정말 바다와 비견될 정도로, 바다보다 더 큰 우주와 비견될 정도로 욕망은, 욕심을 넘어 욕망은 어마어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를 경험해서 느끼지 않고서는 정말 알기 어려워요. 그거를 내 거인 양, 그리고 내가 소유한 것처럼 막 부릴 수 있다라는 착각을 인간은 갖는 것 같긴 해요. 저도 모르겠어요. 제가 젊다고 보기도 젊다는 기준이 솔직히 모르겠어요. 젊다는 기준이 뭔지 모르겠지만 제 스스로도 그런 경험을 안 했다면은 조금 안 하진 않았거든요. 했어요. 네, 했어요. 그게 돈이든 사람이든 뭐 많은 기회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잖아요. 그런 걸 하면서 나의 욕망을 어떻게 절제해 나갈 것이냐. 그러니까 절제라는 표현이 좀 어쩌면 시장과 함께 갈 수 있는 나의 욕망의 수준, 그리고 그거를 나타내는 지표는 현금 비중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투자자들의 그 투자의 어떤 실력을 가늠하기는 어렵지만 그 현금 비중이 그 투자자의 실력을 보는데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생각을 해요. 수익률보다. 왜냐하면 시장과 내가 어떻게 함께 잘 갈 수 있느냐를 명확히 알고 거기 안에서의 내 현금 비중을 스스로 생각하고 사유하고 철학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서, 물론 포트폴리오가 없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솔직히 투자를 할 때 있어서 포트폴리오의 개념도 모르는 사람이 많으니까. 근데 만약에 포트폴리오가 있으시다면 거기에서 제가 얼마의 그 개별 종목마다의 비중을 잘 보시고 비중을 잘 관리하셔서 그게 투자를 할 때 있어서 항상 시장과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것을 한번 다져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어떻게 시장이 움직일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환율이 이제 1170원까지도 갔고, 그리고 더 오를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환율의 역학도 모르는 분들은 아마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죠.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을 잘 고려를 해서 다음 주에도 떨어지면 또 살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투자의 과정을 만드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무튼 아무리 시장이 어려워도 건강 잃지 않으시고 그리고 항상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